안녕하세요. 대리만족 카리뷰의 이대리입니다. 오늘은 기아 쏘렌토 디젤의 유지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쏘렌토는 디젤 모델만 유지비를 말씀드리면 이제 전차종을 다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일단 디젤 엔진은 요즘 끝물이라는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에서도 더 이상 디젤 엔진을 개발하지 않겠다고 이야기를 했죠. 우선 쏘렌토의 옵션 트림을 살펴보면요, 트렌디 등급부터 시그니처 등급까지 있고요. 개별 소비세 인하를 적용했을 때 3,024만원으로 시작을 해서 3,887만원까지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가솔린 모델과 비교하면 등급이 하나 부족하죠. 그래비티는 빠졌습니다. 그리고 가격도 가솔린 모델보다 100만원 정도 더 비싸게 책정이 되어 있고요. 가장 인기가 많은 옵션 트림은 노블레스 트림입니다. 그리고 제가 선택한 옵션 구성은 노블레스 등급의 드라이브 와이즈, 스타일, 10.25인치 UVO 내비게이션을 선택했고요. 이렇게 선택을 했을 때 가격은 개별 소비세 인하를 적용해서 3,877만원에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안에 있는 세부 옵션들을 보면요, 드라이브 와이즈 안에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기능이 포함되어 있고요. 스타일 옵션 안에는 노블레스 기준으로 보면 20인치 휠, projection 타입 LED 헤드램프, LED turn signal 램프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0.25인치 UVO 내비게이션을 보면요, 10.25인치 내비게이션, 기아페이, 2열 safety power window 등이 포함되어 있는데, 사실 이게 가장 많이 선택하는 옵션이라고 해서 포함을 해서 계산을 했지만, 만약에 경제적으로 선택을 한다고 가정을 하면 드라이브 와이즈만 선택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 기준으로 보면 저는 10.25인치 내비게이션은 선택하지 않을 것 같기도 합니다. 이유가 요즘은 웬만하면 내비게이션을 볼 때 휴대폰으로 보는 경우가 많잖아요. 사실은 인테리어적인 거 외에는 그렇게 기능적으로는 쓸모가 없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트렌디는 독립제어 full auto 에어컨이 같이 포함이 되어 있어서 트렌디 트림에서는 선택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드라이브 와이즈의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을 쓰려면 내비게이션이 필수니까 내비게이션은 무조건 선택을 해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기 보시면 smart cruise control 기능이 있지만 밑에 당구장 표시하고 내비게이션 적용 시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을 쓸 수 있다고 되어 있어요. 일반적인 smart cruise control은 물론 차로 이탈 방지 보조 기능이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이 되지만 고속에서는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고속도로에서 반자율 주행을 하려면 10.25인치 내비게이션이 필수 선택이라는 거죠. 근데 제 생각을 말씀드리면 지금 현재 쏘렌토에 들어가 있는 고속도로 주행 보조는 1단계잖아요. 제네시스나 모하비처럼 전측방 레이더를 통한 2단계 고속도로 주행 보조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100km의 속도를 반자율 주행으로 달린다고 생각을 하면 갑자기 끼어드는 차에 대응을 못할 확률이 매우 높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이게 높은 수준의 주행 보조 기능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안전에도 불안한 느낌이 있고, 그리고 아직까지는 반자율 주행 기능이 그렇게 확실히 신뢰가 갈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고속에서 쓰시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정체가 되는 구간에 80km 미만일 때 쓰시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10.25인치 UVO 내비게이션은 저는 필수는 꼭 아니라고 생각을 했었던 거고요. 이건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사실 이 얘기를 제가 몇 번 했었는데 시간 관계상 편집을 했었거든요. 오늘 이 얘기는 편집하지 않고 영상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동차 세금은 쏘렌토 디젤은 2.2 배기량입니다. 1년차 자동차세는 56만원 정도가 되고요. 감면을 시작한 3년차 자동차세는 53만원 정도가 됩니다. 5년간 납부하게 되는 세금은 262만원이고요. 가솔린 모델과 비교하면 배기량이 300cc가 작기 때문에 세금은 조금 저렴한 모습이죠. 그리고 자동차 취등록세는 차량 공장가의 7%로 계산을 했을 때 부대비용 4만원을 포함해서 261만원에 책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자동차 유류비는 쏘렌토 디젤 2.2 모델은 이륜 20인치 기준일 때 연비가 13.7km입니다. 그리고 현재 경유 가격으로 기름값을 계산을 해보면 1년에 1만 km 주행했을 때 93만원, 1년에 1만 5천 km 주행했을 때 140만원, 2만 km 주행했을 때 187만원의 유류비가 발생하게 됩니다. 확실히 연비도 쏘렌토 가솔린보다 좋고 기름값도 싸기 때문에 나오는 금액도 저렴한 모습이죠. 그리고 이 금액에 요수수 비용을 포함을 시켜야 되는데요. 요수수 비용은 대략적으로 해서 1년에 1만 타시는 분들은 3만원 정도, 1년에 1만 5천 타시는 분들은 4만 5천원 정도, 1년에 2만 타시는 분들은 6만원 정도를 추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동차 보험료를 보면요, 만 30세 이상 기준 대물 10억으로 지정을 했을 때 약 102만원의 보험료가 발생하게 됩니다. 근데 뭐 아시고 계시겠지만 이 보험료는 개인에 따라서 천지 차이입니다. 그냥 참고 정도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첫 차로 구매를 하시는 분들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비쌀 수도 있어요. 지금까지 계산을 바탕으로 쏘렌토 디젤의 차값을 포함한 5년 운영 비용을 보면요, 차량 가격은 3,877만원, 자동차세는 262만원, 취등록세는 261만원, 보험료는 514만원, 유류비는 1년에 1만 5천 킬로를 주행했을 때 725만원의 기름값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 비용에는 요수수 비용 23만원을 추가를 했고요. 이렇게 계산을 했을 때 5,641만원을 지출하게 됩니다. 이 토탈 금액으로만 봤을 때에는 어쩌면 당연한 얘기겠지만 가솔린 모델보다는 저렴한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 금액에는 차량 가격을 100% 포함을 시킨 겁니다. 나중에 중고차로 차량을 판매하게 되면 이거보다는 절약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쏘렌토 디젤의 할부 비용을 살펴보면요, 36개월 기준과 60개월 기준으로 나눴고요. 36개월 기준일 때는 3% 이율로 설정을 했습니다. 월할부 시 112만원, 30% 선납 시 78만원, 60% 선납 시 45만원의 할부 비용을 납부하게 되고요. 30%를 선납하려면 1163만원을, 60%를 선납하려면 2326만원을 선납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비용에 아까 계산한 운영비의 3년치를 월 단위로 환산해서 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쏘렌토 디젤의 36개월 1년에 1만 5천 킬로 주행했을 때 운영비는 월할부 시 145만원, 30% 선납 시 111만원, 60% 선납 시 77만원, 일시불 구매 시 32만원의 운영비용이 발생하게 되고요. 금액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쏘렌토가 디젤이 가솔린보다 저렴한 건 맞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일시불 운영비가 32만원이 되거든요.
그 다음에 60개월 할부를 보면요, 3.2% 이율로 설정을 했고요. 월 할부 시 70만원, 30% 선납 시 49만원, 60% 선납 시 28만원입니다. 그리고 이 비용에 같은 기준으로 운영비를 더해보면요, 월 할부 시 99만원, 30% 선납 시 78만원, 60% 선납 시 57만원, 일시불 구매 시 29만원입니다. 그래도 일시불 구매하면 확실히 조금 낮아졌어요. 쏘렌토 디젤 모델이라고 하더라도 60개월 기준으로 무난하게 차량을 운영을 하시려면 적어도 60%는 선납을 하셔야 부담이 없이 운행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일시불 구매 시 월 운영 금액은 자동차 취등록세, 보험료를 포함해서 단순 나누기를 한 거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발생하는 금액은 이거보다 조금 더 저렴해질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이 비용에는 자동차 유지보수 및 타이어, 엔진오일 같은 기타 소모품을 교체할 비용을 추가를 하지 않았거든요. 여유비로 월 운용 비용에 5만원 정도씩 추가를 해서 계산을 하시면 돌발 상황에도 어느 정도 대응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쏘렌토 디젤의 유지비를 살펴봤는데 개인적인 평가를 내려보면 디젤 모델의 수명이 얼마 남지 않은 건 맞습니다. 분명히 장기적으로 봤을 때에는 디젤보다는 가솔린 구매를 추천을 드리고요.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디젤이 안 된다, 이거는 또 아닙니다. 왜냐하면 운행거리가 워낙에 많으신 분들이 있어요. 정말 장거리 운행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아직까지는 디젤을 사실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디젤이 끝물이라고 하니까 마음이 조금 그러네요. 과거에는 SUV 하면 디젤인 시절이 있었는데, 어쨌든 오늘 저는 여기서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